예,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 파이어 펀치 아닌데. <laughs> 밀레니엄 아이즈 세크리파이스. 세크리파이즈라고 될 뻔했네. 듣기 평가? 뭔가 들으면서 어디서 나오나 그거를 맞추는 거구나.
난 지고 싶지 않아!
지고 싶지 않으면서 발악하는 얘 누군지 다들 알죠?
지고 싶지 않아!
現れろ、スタームベノムフュージョンドラゴン。
그 삐리링 하는 소리 있잖아요. 이 삐리링 하는 소리 효과음만 듣고도 어느 애니메이션인지 대충 감이 오긴 해요.
규칙을 어겼어 라라라라라. 타이반 블루마이를 렐레.
JR인가? 뭐지? 뭐야 이건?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야, 이거는 너무 안 되지. <laughs> 아니, 이건 너무 안 되지. 이거 뾰잉 뾰잉 하는 거 이거 아무리 봐도 5G인데? 고 델타 엑셀. 이거는 전설적인 소환 장면이죠. 이건 안티노미가 할버드 캐논 소환하는 거. 할버드 캐논. 쫙. 내가 인간형 메카는 안 좋아하는데 할버드 캐논은 진짜 멋있다. DM은 어째 이거 만들어진 게 다 광기 같아? 그냥 저대 DM 매드들이 이게 하나같이 정신이 없어요.
まだ言いやがったか。
이거 GX 아니야? 이거 그 유양 GX에서 그 애가 그 쫄아 있는데 애가 전사가 아니면 죽어라 라고 했는데 듀얼 디스크가 켜져가지고 오 전사인가? 아니 너도 duelist인가? 좋다 듀얼로 순사시켜주지 그거 같은데? 역시 전사 아니라고 그러면 죽어라.
戦士ではないな。ならば用はない。死んでもらおう。
근데 듀얼 디스크가 켜져요.
えへへ、やる気か。
오 duelist인가?
デュエルで瞬殺だ。
<laughs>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거냐고. 자, 근데 그런 상식이 결여된 재미로 보는 게 이제 유희왕 GX예요. GX 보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상식을 전부 버리세요. 그래야 GX를 편하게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맨정신으로 절대 못 봐요, GX. 아니요, 유벨나면 하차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유벨까지는 보세요. 그게 그냥 엔딩으로 생각을 하고 거기까지 보세요. 거기까지는 진짜 재밌어요.
相手の攻撃表示モンスターを全て破壊する。
공격 표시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고? 브레인즈인가?
宣言時。
아, 성방은 맞는데 이러니까 틀리지.
行くぜ、俺のヒーローデッキの力を見せてやる。俺のターン。流星、お前の力を借りるぜ。フィールドのジャンクガードの後、手札のエレメンタルヒーローネオスを融合する。
정크 가드너와 네오스를? 아, 그죠.
流星、俺が
이거 패러독스랑 붙는 거. 유희왕 시공을 초월한 우정.
行くぜ。
아, 야, 이건 좀 허용해주지. 극장판이라고 써야 되는구나. 이거는 그래도 재밌었다. 러쉬만 빼면은 이거는 확실히 재밌었다. 테마별 에이스 카드? 이것만 하고 그만합시다.
이건 고블린 라이더 그냥 가본가였나? 뭐였지? 가본가. 아, 빅헤드 가본가. 근데 이거 그냥 카드 맞추기 아니에요? 이거를 그냥 몬스터를 보여준 다음에 그 테마의 에이스를 맞추게 해야 되는 게 그게 맞지 않나? 예, 이거 전쟁의 첩자 메이젠이에요. 그냥 딱 봐도 알아요. 예, 그냥 이거는 사진 준 다음에 이거 맞추라고 하는 거잖아. ABC 드래곤 버스터. 잠깐만요. 내가 지금 이 문제를 좀 얕봤나봐. 뭐야 얘? 누구야? 아모르파지. 아모르파지 이리튬인가 얘가? 누구지? 아, 맞네. 이리튬이네. 이거 정룡 지원 나오면은 아모르파지 이리튬 세우는 게 빌드가 될 수도 있어요. 사실 이리튬 세우는 데스 사이즈를 세우는 게 맞긴 한데 어쨌든 얘도 가능성은 있다. 이거 체인 드래곤. 뭔가 했네. 터커스였나? 타커스였나? 아무튼 걔 카드고. 나 얘네 이름 모르는데? 환주는 아는데 얘 full name이 뭔지 몰라요. 유즈. 환주의 화가신 플라워링 에트와르. 거참 어렵네. 아모르파지 아니고 에볼카이저. 에볼카이저 라즈. 얘 라투디 진짜 개멋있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그 다음에 아르고노트. 아쿠아 아르고노트. 잠깐만. 얘 미안하다. 내가 물 속성을 잘 모른다. 봤는데, 몰라. 당하기만 했어. 해황, 용신, 포세이, 도라, 어비스. 얘 명세계인데? 명세계의 제둘? 다른 애구나. 얘가 에이스예요. 오르무간드. 요르문간드라고 북유럽에서 보통 그 신화에서 나오는데, 제너레이드 오르무간드. 영원의, 자꾸 뭔가를 빼먹는다, 내가. 얘 뭐였더라? 밀레니엄 아이즈 세크리파이스. 세크리파이즈라고 그럴 뻔했네. 그러니까 엑조디아인 건 아는데 환상의 소환신. 환상의 소환신 엑조디아. 그리고 얘 뭐였더라? 영재왕 에레보스. 그 다음에 라이트닝 마스터 FA. 이거 FA가 F.A이에요. 그냥 FA는 안 됩니다. 클리어 월드인가? 클리어 월드? 월드. 아쉽다. 많이 봤지. 그러고 보니까 팬텀 나이츠는 애니테마인데 11기인 와중에도 활약을 되게 잘했네요. 팬텀 나이츠 수저도 얘네도 참 괜찮나 보다. 그 다음에 다이오가. 뇌화의 다이오가 이렇게 써야 되나? 뇌화의였나? 다이오가. 그 다음에 주랑 메테오. 예, 파이어폰. 잠깐만. 잠깐만. 이거 파이어펀치 아닌데. <laughs> 그게, 얘 이름 뭐더라? 리브로맨서 파이어 펀치 아닌데. <laughs> 파이어 펀치 그는 신이야. 일리가 없잖아. 파이어 보이? 버스트. 아니, 근데 보면 파이어 펀치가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주먹을 쥐고 있어요. 저러면 당연히 생각나는 단어가 뭐야? 파이어 펀치지. 백은성의 라비린스. 은성이 누나. 영룡. 궁극의 푸른 눈의 영룡.
아, 가메시 아니고 그 디 어라이벌 사이버스 앳 이그니스터였나? 맞다. 정확히 기억하고 있구나. 그 다음에 궁극 시계신 하이론 아닌데? 세피론. 세피론이었고, 얘가 내가 고문의 데모라고 기억하는데 얘 뭐였더라? 잠시만요. 기억 좀 할게요. 나 이거 알고 있거든요. 고문 일단 트릭스터고 베라마돈나. 이거 4링크짜리예요. 아다마시아 드라가이트. 그치, 얘가 에이스지. 라이즈. 잠깐만. 나 바다 안 굴려. 뭐였지 이거? 아, 얘 뭐냐 이거? 아, 바다에서 나온 애는 맞는데 왜 기억이 안 나냐 이게? 아, 왜 이렇게 꼼장어 같이 생겼냐? 아니, 칠성장어는 아닌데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아, 리바이어던 나왔다. 근데 앞에 있는 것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냥 이거는 100% 틀렸네. 해룡식 리바이어던. 아, 그 다음에 스카레드 슈퍼노바 드래곤. 아, 초중 천신. 이거는 초중 천신 마스라고 해요. 이거 많이 굴려봐서 알아. 초중마사를 많이 굴려봐서 알아. 익숙해. 아, 그 장기조화 걔, 디지털 버그 라이노세버스. 그렇지. 기억해냈구나. 네, 라이노세버스 맞아요. 야, 상위 1%라고요? 뭐 얼마나 많이 틀리는 거야? 아, 근데 하긴 그 라이노세버스 같은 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는 나같이 맨날 장기조하고 붙는 사람 말고는 몰라 그거. 마지막으로 재밌었네 이거.